자, 먼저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에스이씨 암호화폐 기업 내쫓고 전통금융 끌어와 리플 패소할 수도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내용 보시게 되면은 맥스 카이저 월가 출신 유명 비트코인 애널리스트는 리플이 패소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어 법의 문제가 아니다라며 리플에는 죽음의 표식이 새겨졌다라고 말했다. 그는 리플을 처리하는 것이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의 의무라고 강조했다 라는 내용인데, 아무래도 정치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요. 본인의 임기 중에 큰 업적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 겐슬러 개인의 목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부터 말씀을 드렸죠. 리플은 이제 소송의 승패와는 무관하게 소송이 끝나는 시점부터 오히려 시장에서는 악재의 해소로 받아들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 생각에는 승소 패소 결과가 딱 나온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너무나도 많은 증거가 있는 리플 측의 승소 결과가 나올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고요. 만약 법원에서도 이 리플의 패소를 매듭짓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에 대한 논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리플의 패소의 결과로 만드는 데까지는 승소의 결과보다는 오랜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 그 기간 중에 분명히 에스이씨 위원장이 바뀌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 차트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 큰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는데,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large B파동 하락이 여기서 이렇게 끝났다라고 보기엔 너무나 작은 크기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large A 파동 상승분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영 점 칠팔육 부근이면서 이전 매물대 부근까지는 에이비씨 소파동으로 내려와 줘야지 비로소 제대로 된 거래량 터지면서 이전 고점 뚫는 강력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전 저점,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는다라는 전제로 이렇게 에이비씨 상승이 결국 나와줄 거고요. 그럼에도 이 B파동 마무리 예상 가격대에 진입을 바로 할 수가 없는 게, 비트코인이 만약에라도 꺾이게 되면서 리플 또한 이전 저점 이탈하면서 강력하게 하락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략적으로 안전하게 매수하기 좋은 타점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인데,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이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매수신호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솔라코인 추천드렸고 매수가 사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오백 원에 비중은 오십 퍼센트 들어가라라고 이렇게 신호를 남겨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 기준 이전 저점 이탈 시 상승 divergence 걸릴 확률 매우 높은 자리입니다. 따라서 저점이 뚫리는 지점인 사백 원에 매수 걸어놓고 첫 번째 저항대에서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제가 십삼 일 이때 기준으로 신호를 드린 거고요. 만약 이전 저점을 이탈하게 됐을 때 가격 저점이 이렇게 내려가고 알에스아이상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시간 봉 상승 divergence를 걸릴 거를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전 저점 뚫리는 사백 원 기준으로 매수 신호를 드렸고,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십삼 일 오전 여덟 시에 신호를 드렸고요. 그리고 십오 일 새벽에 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저항대에서 전량 매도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이 지점부터 이렇게 올라오게 됐을 때 이전 매물대 이전 매물대를 전 첫 번째 저항 라인이라고 봤고요. 그 매물대 하단 부근인 오백 원대, 오백 원대의 매도를 걸었기 때문에 조금 전 기준으로 전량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다들 수익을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솔라코인 이외에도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이백 퍼센트 수익까지는 홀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 매수 타점에서 다 같이 지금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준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꼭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지금 타점 잡는다라고 했을 때 어차피 추후 이 라지 C파동 상승이 나와주려면요, 그 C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 모양으로 나와줄 거고요. 그럼 최소한 이전 추세 라인이면서 이전 매물대 부근, 이 부분까지는 A 소파동 반등이 나와주는 걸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 손절은 당연히 이전 저점에 걸면 되겠죠. 그럼 예측이 틀렸을 때 하게 되는 손절보다 예측이 맞았을 때 얻게 되는 수익이 압도적으로 많게 되는, 제가 이 매매에서 제일 강조하는 이 손익비가 매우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앞두고 있는 시점에 이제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앞으로 사놓고 최소 일 년 정도는 홀딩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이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은 그 가격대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그 찰나에 매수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점은 충분히 뚫어줄 거고요. 리플 역대 최고점 이천오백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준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네 배 이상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삼백 퍼센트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리를 앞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거고, 더군다나 추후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게 된다라는 강력한 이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리플이라는 코인이 예전에 몇십 원대부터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던 것처럼 지금 육백 원대부터 이전 고점 삼천 원 뚫고 오천 원, 육천 원, 심지어는 만 원까지도 올라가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같이 수익을 볼 수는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지금 이 시점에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이게 십 년 전에 비트코인을 미리 사놨던 사람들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지만 문자 주셨을 때 저희가 일 대일로 유능한 트레이더분들이 다 계좌 상태 점검해드리고 최대한 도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단체방에서는 수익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신호까지 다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너네 돈도 안 받는데 왜 그렇게까지 하냐면서 일단 이게 공짜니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투자예요. 결국 누군가가 사주는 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잖아요. 지금 저희 카카오톡 단체방 인원이 천오백 명 인원이 꽉 찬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이백 분 정도 계시는데 이제 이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추가 개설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이 한 분 한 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기 때문에 이 모든 분들의 대략적인 시드를 저희가 미리 다 체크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떤 코인의 비중 십 퍼센트만큼 매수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수급이 쏠릴지 우리 인원들만 보더라도 대충은 저희가 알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 삼천 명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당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게 되더라도 어떤 그 특정 코인에 약 삼십억이라는 수급이 몰릴 거라는 거 저희는 미리 알고 간다라는 셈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 삼백억인 코인에 이 삼십억의 수급을 밀어넣는다라고 한다면 이론적으로는 최소 십 퍼센트는 수익을 본다라는 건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개인 매수세들도 붙기 때문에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는 수익을 먹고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처럼 코인 시장에서 그래도 꽤 유명한 트레이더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팀으로 다 같이 매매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이걸 돈 받고 은행에서 해주는 게 바로 펀드죠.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라는 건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에 법적으로 안정화가 됐을 때 저희는 가상자산 운용사를 설립할 예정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용이 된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잠깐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 무료방에서 꾸준히 큰 수익도 한 번씩 잘 터져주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현물 신호뿐만이 아니라 선물 신호 드리면서 시장 하락에서 또한 꾸준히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하루 그날 몇 시에 얼마를 들어가서 얼마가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매매 일지도 제가 하루하루 다 하나하나 작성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하고요. 말씀드렸지만 현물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신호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물려 계신 코인들 상담 분석까지 이천이십오 년 저희 회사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이전까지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보내시는 작은 노력 하나로 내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 정말 계좌 개선 욕심나고 의지 있으신 분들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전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